Good morning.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어, 제가 삼 일 동안, 이박 삼 일간 포틀랜드에 이제 출장을 갔다가 다시, 어, 고향격인 밴쿠버로 오니까 조금 마음이 더 편하네요. 확실히 그 캐나다는 조금 미국에 비하면 좀 촌스럽고 마음이 편하고 그런 <laughs> 점이 없잖아 있습니다. 미국은 규모가 크고 확실히 미국은 미국이고, 예, 조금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아침 방송을 하고서부터, 어, 저도 마음이 좀 많이 편해졌습니다. 예, 어떤 의미냐면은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굿모닝 팝스는 한 십 년을 했는데, 어, 그러나 제가 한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해온 가운데 굿모닝 팝스는 저의 가장 큰 상징적인 직업이었고, 어, 그리고 지금도 역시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그리고 여전히 제가, 아, 하고 싶은 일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그런 일을 하고 싶거든요. 음, 제가 전에 한 번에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인생을 보람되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편하게 살고 돈 많이 벌고 그게 성공적인 인생이 아니고요. 저의 개념으로는, 저의 정의로는, 어, 나의 조그만 역량이라도 내가 좀 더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좋은 많은 영향을 미쳤는가 하는 것이, 어, 저는 그 사람의 성공적인 그 인생을 가늠하는 거라고 늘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편하게 사는 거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보람되게 사는 거에 관심이 많지요. 예. 여러분 저 쭉 저 이렇게 보셨지만 정말 경상도 말로 쇠가 빠지게 살거든요. <laughs> 열심히 삽니다. 열심히 삽니다. 음. 근데 어, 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제가, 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큰애가 유아원, 어, 큰애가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그리고 밑에는 유아원, 유치원을, 어, 미국 미시간에 가서, 어, 이사를 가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한국에 학교를 다녔는데, 어, 보통 기러기 엄마들이 그런 경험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한국 학교에서 적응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외국에서 이 년 동안 이렇게 살다 오면은요, 참 한국에서 학교 다니기 쉽지 않습니다. 예, 어리면 어릴수록 그런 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애들이 자꾸 뭐 아빠 미국에 가자 노래를 자꾸 불러대서 어쩔 수 없이, 예, 자식 교육 때문에 캐나다로 사실은 이민을 오게 된 겁니다. 그게 이천칠 년도였고요. 어, 여기 이민 와가지고 그냥 놀고 지낼 수가 없었, 없잖아요. 그때 뭐 한참 젊은 사십 대인데. 그래서 시작한 게 이제 유학과 관련되는 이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건데, 지금은 이제 제 아이들은 큰애는 이제 대학을 졸업을 했고, 그리고 작은 애는 지금 대학교 삼 학년인데 다 컸죠. 다 컸기 때문에, 어, 사실은 저는요, 어, 굿모닝 팝스 같이, 어, 이렇게 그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왜 그러냐면은 음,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의 생각을 전해주고 저의 경험을 나눠주고, 정말 저 굿모닝 팝스 하면서 보람됐거든요. 여전히 지금도 에, 세계 각국에 이렇게 다닐 때마다 만나는 분들이 정말 그때 선생님으로 인해서 아침에 좋은 기분 받고, 어, 기운을 받고 또 행복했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아, 내가 참 이게 하느님이 나에게 주신 탤런트인가 보다. 아, 그런 생각 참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유학 관계되는 이 일을 하면서도 늘 죄스러운 부분이 항상 자리 잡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실 이 유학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 경제적 능력이 되는 일부의 사람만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참 마음 한구석에 걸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정말 많은 사람의 그 피와 땀으로 여러분들이 번, 정말 서민들이 번, 예, 그런 그, 그 인세, 책에서 나오는 인세 한 푼 한 푼, 그거를 보태줘 갖고 제가 부자가, 아, 부자. 제가 우리 자식 아이들도 유학도 보내고 이민도 가고 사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들에 대한 항상 그 빚이 있거든요. 빚이. 예, 예. 그래서 그 어떻게 이 빚을 갚나, 예, 어떻게 내가 이 빚을 갚나라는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고요. 지금 이제 뭐 유학 이렇게 와 있고 여기 제 학생들을 돌보는 그 일도 보람된 일이긴 하지만, 아, 조금 더, 어, 많은 분들에게 정말 그 삶의 지혜와, 건방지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이런 말 할 때도 전 사실 막 좀 찔립니다. 예, 어쨌든 제가 경험한 것을 나눠주고 좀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할 때 용기를 주고, 정말 그거 하고 싶거든요. 예, 정말 그거 하고 싶거든요. 예. 어, 그런데 음, 제가 그 이 세상 일이 내 맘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 예. 아, 그걸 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방송을 제가 공중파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일단은 여기 캐나다에 와갖고 사 개월 정도는 제가 여기서 살아야 됩니다. 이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한. 근데 여기서도 사업을 벌려놨기 때문에 여기서도 직원들이 많은데, 어, 이제 나 그만할게, 안녕. 그, 그럴 순 없잖아요. 그죠? 예, 그 사업 해보신 분들은 알죠? 예, 그게 펼치기는 쉬워도요, 접는 거는 망하기 전에는 접는 게 불가능합니다. 예, 그게 그런 게 있어요. 예, 사업은 자전거 타는 거하고 똑같아 갖고 현상 유지만 한다? 불가능해요. 앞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망해서 쓰러지거나. 자전거 제자리에서 탈 수 있습니까? 페달을 밟으면 무조건 앞으로 나가지, 가만히 있으면 쓰러지고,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사업은 자전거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제 직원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동안 수고했어요, 저 그만할게요. 그건 또 인간의 도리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마음 한구석에 그런 그 마음에 그게 있습니다. 빚진 것 같은, 예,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렇게 그, 어, 유튜브 방송을 하기 시작하면서 빚을 조금 갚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 제가 현실적으로 한국에서 방송을 하는 거는 불가능한 현실이 있고요. 저에게는 왔다 갔다 하니까. 그죠? 예. 그리고, 어, 공중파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많은 또 제약도 있고, 그리고 다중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말도 조금 더 가려서 해야 되고 그런 게 있거든요. 반면에 이제 유튜브 방송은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고 시간의 제약 안 받고, 어, 그리고, 어, 찾아서 들어오시는 분만 보면 되고, 그러니까 훨씬 더, 음, 마음이 조금 편하고, 그리고 이제, 어, 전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어떤 일은요, 시작하면은 그래서 계속 머리로 생각하면서 발전해 나가다 보면은 방법이 생깁니다. 근데 점점 저도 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야, 오성식 방송에 아침 방송에 새로운 포맷이 생길 것 같은, 그러니까 뭐 자신감이 생깁니다. 뭐냐면 제가 그렇게 잘난 사람이 아니잖아요. 제가 혼자 뭐 제가 알고 있는 그 알랑한 지식 가지고 제가 이렇게 잘났습니다, 잘났어요. 그건 불가능한 얘기고요. 예, 그건 불가능한 얘기고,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방송인이잖아요. 그죠? 영어 선생이고 또 방송인이잖아요. 방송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방송인이냐면 자기 얘기를 하는 게 방송인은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전해주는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게 그게 방송인이죠. 예, 그래서 저도 그래서, 어, 방송인의 생활을 꽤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감이 잡힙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 이렇게 봐요. 어, 전 요즘 굉장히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꿈에 부풀어 있다고요. 어떤 꿈에 부풀어 있냐면, 어, 야, 이거 정말 좋은 방송 한번 만들어 보자. 좋은 방송은 어떤 방송이냐면 저 혼자 만드는 방송이 아닙니다. 저는요, 주제를 매일 하나씩 던져 드릴 겁니다. 매일 주제를 하나씩 던져 드리면 어, 그 밑에다가 여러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좀 많이 써주세요. 제가 요즘 이렇게 댓글 보니까요, 저보다 훨씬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전 세계에. 그리고 이거 완전히 글로벌 방송이잖아요. 전 세계 방송이잖아요. 그죠? 예. 제가 아무런 대가 없이 방송하는 것처럼 여기에 지금 참여하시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아무런 대가 없이 여러분의 시간과 지혜와 경험을 나눠주시는 겁니다. 그게 정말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 우리 그런 방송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어떤 주제를 주면 여러분은 성심성의껏, 예, 성심성의껏 댓글로 그 주제와 관련되는 여러분의 경험을 좀 나눠주십시오. 나눠주시면 저의 지식은 얄팍하나마 저는 가운데서 이렇게 조종하는 그런 역할을 할게요. 그러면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우리 그 오에스에스 가족 여러분들이 다 조금씩 이렇게 보태가지고 많은 지혜를 나누고 경험을 나눠주신다면, 그거를 읽고 있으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거를 통해서 살아있는 어떤 그런 경험을 통해서 용기를 얻고 지혜를 얻고 또 삶의 의욕도 갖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거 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 요즘 너무 신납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적으로 이제 빚 갚을 수 있는 빚, 이, 이, 그 정말 저를 아껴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빚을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생긴 것 같아서요. 예, 제가 잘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잘 발전시켜 볼 테니까요. 여러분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예, 하나하나 여러분 모두가 이제 제작자입니다. 이 방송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는 방송이니까 함께 제작자가 되어서 예, 그 댓글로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바로 여러분이 이 방송의 주인이고 여러분이 이 방송을 같이 만들어 가는 분들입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댓글로 얼마든지 반대 의견 백 퍼센트 좋습니다. 단 말을 너무나 험하게 하시지 마십시오. 그 인격 모독죄 같은 그런 말은 정말 그거는 우리 방송에서는 절대 금지입니다. 뭐 욕을 한다거나 비아냥거린다거나 반말을 한다거나 예, 그런 거는 삼가해 주십시오. 예, 그런 것들은 제가 가차없이 삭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정말 아닌 것 같고요. 얼마든지 반대 의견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밝은 사회를 만들어가고, 네, 누가 압니까? 또 아침 방송이 어, 정말 이렇게 힘들어하는 우리 지금 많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게 막 백만 명, 천만 명이 함께, 이거 저 혼자 만드는 방송이 아닙니다. 같이, 어우, 시끄러. 같이 만들어서, 어, 정말 어떤 그 한국을 새로 만드는데, 어, 누가 압니까? 그건 모르잖아요. 그죠? 네. 그런 어떤, 어, 꿈을 가지고 우리 한번 행복한, 정말 행복한 우리 한번 그런 삶을 같이 나눠보자고요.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오성식의 아침 방송이라고 하는 밴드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그 여기에 댓글 다는 걸로는 어, 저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락하고 이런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근데 오성식의 아침 방송이라고 하는 밴드에서 그걸 치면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굳이 실명을 여러분이 거기다 쓰는 거를 원치 않습니다. 너무나 가깝게 막 개인적으로 만나고 뭐 여러분 사이 저나 여러분 그리고 또 독자들끼리 막 만나고 그거 별로 저는 권하고 싶지 않거든요. 아, 가명도 괜찮습니다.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예, 그 실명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너무 가깝게 지내는 거는 삼가하고요. 예, 그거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서로 우리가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서로 이렇게 삶을 공유할 수 있는. 네, 그래서 밴드에서 검색해서 오성식의 아침 방송을 찾아가서 한번 검색해서 들어오셔도 대환영합니다. 그래서 멋진 어, 우리 아침 방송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고맙습니다. 기대할게요. 아, 오늘 또 가위바위보는 해야 된다. 가위바위보!
아, 요즘 내가 가위를 너무 많이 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